너희 같잖아,
나는 뭐 전혀 기억 안 나고 나는 기억나는 게 우리 그 진짜 그 중살리에 새로 다리를 딱 놨어.
비가 그래만지. 나 그래만지.
돈도 연결 안 되는 다리에 우리 그 다리 위에서 고기
야, 그래, 갑자기 계략 쏟아져가지고
배가
그 고기 안 먹나?
비 맞고.
그랬나? 아, 그날 내 진짜 소고기를 사가지고 와, 내 진짜 그 평생에 고기 진짜 맛있게 먹고.
그래갖고 나중에 그 민박집에서 그 망하고 뭐 맥주잔에 그 꿀아줌마 좀 박았니까 나도 안 잡고
나는 옛날에 처음 개고기 먹는 게 옛날에 그 회사 다닐 때,
개고기 이야기하고 개고기 이야기하는 거다.
아, 아니, 이제, 진산 중산리에 그 회사에서,
어.
됐죠?
그, 이제, 그 뭐, 염소하고, 길을 가서 이제 이래가지고, 이제 우리, 이제 놀러 갔는데, 그것도 당시에 먹으러 안 와.
어, 놀러 간대.
그냥 뭐, 안주 있다, 야, 이래가지고, 한 개 찍어 먹는데, 아, 고기 너무 맛있는 거라.
그렇지, 개고기.
바로 다 안 하다 했는데, 그래서 이제 며칠 먹고 그, 샀다.
아,
아, 근데 그런 것도 모르고, 그래가지고, 와, 그때부터 이제 먹기 시작했지.
죄송합니다.
나는 개고기를 제일 좋아하지만 일단 하얀 진구. 내가 거제 갈 때,
그, 뭐, 특히 이 목 안 일어나던, 어,
어, 우리 아빠가 내 그래서 아니 뭐 개고기 먹을 거야.
아, 쎄하네.
우리 집에 가면 엄청 다리가
폐 안 좋고,
다음에 우리 또 토요일 술 한잔 먹으러 가자.
지금 아무래도 오래됐지.
아니, 천수 앞에 천수 그레이션
옆에 전수가,
근데 사람 한 명도 안 좋네.
그것도 친구하고 자주 간다.
나는 아픈 사람 있을 때 마산에 가면 도마에 막 이래갖고 한동안 개고기
어,
그래, 나는 월 주변 진짜 가끔씩 먹는데 그 거제에서 쟁이니까 또 식당 되면서 그 먹는 게 그 또빼 식당 그 잘하더라고.
안주 뭐 먹지? 계란말이. 안주.
야, 전부 그 그거를
스팸?
자 이렇게 깔아놓고
딱 깔아놓고 밑에는 국물 바글바글 끓고 있고 가지고 밑에 국물 또 먹고 있는데.
안주를 안 주는데, 안주를. 안주 안 주나?
나는 이제 약수를 받아먹어. 몸 안에 해갖고 있어.
<laughs> 안주를
어.
여기 자기 올리고 들어서
목 아프면 나도 목이 아프다 이렇게 하면, 죽기 전에 엄마가, 아이고, 미쳐라, 인간이야, 아이고, 아이고, 약입니다.
계란말이 맛 없느라. 어,
이때 이렇게 때 너무, 이제,
케첩 뿌리지 말고.
딱 깔아줬으니까.
내일 술 먹으러
안주, 계란말이하고 스팸.
아니 뭐 아니 나도 오래간만에 몇 년 만에 먹는데 몇 년 만에 먹는데
아니, 몸이 안 좋을 때 먹는 그거 있다, 야. 내가 굳이 있다, 야. 그 먹을 것도 많은데, 일부러 안 먹어서 그렇지.
그래, 나도 이거 안 먹어.
저기, 그막 가까운 데 있다, 이 못하네, 저 천정도 괜찮아.
야, 진정한 괜찮다.
못하네. 어, 그 집, 어.
진정한 괜찮아.
응.
그게 맛있다.
그 집이 유명하다, 그 집도.
내 몇 년 전에 이번에 그 가서 한 대고 이거 국물 맛있다 이거.
어, 그 집이 유명하다. 그 전에 도동에 있을 때 방 사장이 그 또 포장해가지고 왔다.
그때는 너무 안 좋아하니까.
그래가지고,
전부 이런 거 안 먹다. 조금만 국물만 먹거든.
그냥 그리 좋았던데.
거기도 괜찮아요. 아니, 그게 앵간한 거 다 괜찮아요.
그래.
저, 성남, 너 집 앞에 있다,
훨씬 낫대요.
방송이 좀 힘드네.
야. 그 성남교회 앞에 보면 남은
다시 내일 보죠.
어.
오늘 안 되겠다.
개 먹고 있다, 야. 막, 상한 게 있다, 야. 먹고 있다, 야.
콩고는 난.